자, 시청자 여러분, 문재양 씨가 결국은 이미선 문형배 헌법재판관 임명을 강행했습니다. 강제로 밀어붙였다는 소리입니다. 이미선이가 누구냐고요? 여러분들 이 사람 아닙니까? 이 사람. 다들 기억나시죠? 요즘 떠들썩했던 헌법재판관 후보 아닙니까? 이제 업무 시간에 주식 거래를 뭐 오천 회 이상 하지 않나? 그리고 판사는 부업이냐? 또 왜인지 이 아줌마가 주식을 사고 나니까 떡하니 호재가 터지면서 주식이 폭등하질 않나? 이런 것들이 까발려지고 나니까 남편이 거래했던 거라고 핑계대고 거짓말하고 혓바닥만 길었지 않습니까? 결국 이런 사람이 대한민국의 최고위 판사들 중에 한 명인 헌법재판관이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오죽하면 인사청문회에서 같은 편인 민주당 여당 의원들조차 무슨 주식이 이렇게 많냐며 한숨을 쉬었겠습니까? 어휴. 근데 이걸 우리 문재양 씨가 임명을 결국은 강행했다는 겁니다. 밀어붙였다는 겁니다. 국민들의 여론은 개무시하고요. 해외 순방 나가 있는 동안 전자결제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들 한번 보세요. 문재양 씨가 왜 최근에 해외 순방을 나가 있었겠습니까? 김경수 석방, 그리고 이미선 문형배 헌법재판관 임명 강행, 이런 거에서 임마가 이제 이, 이 인간이 이런 거를 승인해주고 국내에서 반발하는 여론으로부터는 한 발 쏙 빠져있기 위해서 일부러 쓸데없는 해외 순방을 일정 잡아서 나갔다는 겁니다. 여러분, 문재양이라는 인간은요, 사상이 아주 얄팍한 인간입니다. 이러니까 한국당에서도 도저히 못 참겠다고 장외투쟁을 하겠다, 강력 반발하겠다라는 반응이 나오는 겁니다. 물론 야당이 야당 노릇하는 거 다 좋기는 좋습니다. 물론 좋은데 이게 또 한편으로는 나 같은 골수 지지자들 입장에서도 썩 믿음이 안 가는 건 사실이라는 겁니다. 왜냐? 이 양반들이 진짜 제대로 반발을 하기는 할까? 과연 제대로 된 항의를 할 수는 있을까? 사람을 동원한다면 이 인간들의 무능한 능력으로 과연 몇 명이나 동원할 수 있을까? 장외투쟁한다고 하면 그 며칠이나 할까? 이런 것들이 걱정이 든다는 겁니다. 나는. 이게 우리 같은 골수 지지자들조차도 한국당을 바라보는 눈높이가 이 정도라면 중립이라든지 좌파 성향의 국민, 외부 국민들이 바라볼 때는 어떻겠냐고. 인간 취급을 안 하죠, 사실. 그러니까 좌파가 한국당을 미워하는 거랑은 별개로 한참 다른 의미로 저는 이 사람들의 무능력함과 웰빙 우파 기질이 너무나도 화가 치밀어 오른다는 겁니다. 지난 이명박 박근혜 정권 때 민주당이 야당으로서 그렇게 목소리 크게 떠들었던 걸 생각하면 한국당은 얼마나 무능하냐고. 지금 정치인으로서의 역량이 떨어지잖아요. 자기들이 원하는 정치적인 목적을 관철시키는 게 바로 정치인의 능력인데 그 능력이 민주당보다 열등하고 딸리지 않습니까? 투쟁력이 없지 않습니까? 나는 그게 화가 나고 무능하다는 거지. 자기들은 정권 쥐고 있는 동안 도대체 뭘 했냐고. 너무 무능력하잖아요. 이 사람들이 보면. 전직 판검사들, 대한민국에서 공부 제일 잘한다고 하던 놈들 수백 명 모아놨는데 그런 놈들 모아놔봤자 화염병 던지고 운동권 시위꾼쟁이들하고 국회에서 힘겨루기 말싸움 정치투쟁 해보니까 제대로 똑똑한 값을 하고 이기더냐 이 말입니다. 못 이기잖아요. 책상머리 샌님들이 시위꾼 시위쟁이들한테 쪽도 못 쓰잖아.
뼛속까지 기득권 의식, 엘리트 의식, 계급 구조만 꽉 차가지고 이쪽은 그동안 사람을 안 키워줬어요. 인재를 안 키워줬다고. 반면에 저쪽 애들 한번 보세요. 문화, 예술, 방송, 연예인, 개그맨, 언론인, 기자, 뭐 온갖 사회 분야에 걸쳐가지고 자기들이랑 대전제적인 목소리, 큰 이념, 사상만 얼추 비슷하면 좀 부족한 사람이라도 얼마든지 끌어주고 당겨주고 키워주고 할 때 우파에 있는 새끼들은 도대체 뭘 했냐는 겁니다. 여기 사진 나온 애들 뿐입니까? 이거 드림팀, 그 좌파 어벤져스가 개그맨 유병재라든지 함량 미달의 역량 미달인 인간들도 좌파 코인에만 탑승하면 전부 다 봉사하고 그 사람들 여론 지지 끌어와주는 만큼 충분한 대가를 보답받았습니다. 나꼼수 멤버라든지 표창원 같은 함량 미달의 인간들도 전부 다 그 대단한 국회의원 금배지, 국회 공천 받고 한 번에 선거 나와가지고 당선만 되면 국회의원 레벨까지 출마하고 뛰어올랐지 않습니까? 우파에서 그런 게 가능합니까? 아래 것들 취급하고 사람 대접 안 해주잖아요. 자유한국당에 있는 그 인간들은. 솔직히 나랑 여러분들이 어떤 중립적인 사람이라고 한번 쳐봅시다. 정치밥을 정치권에서 기웃기웃거리는 사람이라고 한번 쳐보자고요. 나와 여러분들이. 이 나라에서 보상과 대가를 팍팍 주고 의리 하나는 끝장나는 좌중짓을 하겠습니까? 아니면 저 오만한 한국당의 고시 출신 꼰대들, 아랫사람들의 봉사와 섬김을 당연시하면서 괴취급하는 그것들을 위해서 우리가 봉사를 하겠습니까? 평생 그것들 구둣발 혓바닥으로 핥아줘도 주는 게 없잖아 얘들은. 나는 그게 잘못됐다는 거예요. 한국당 애들은 그게 잘못됐다고. 물론 지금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관념의 이야기들이 이상적이고 아름답지 못하다는 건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좀 비정한 이야기들이죠. 우리 중고등학생 어린 친구들이나 일, 이, 삼십 대 젊은 친구들이 듣기에는 이상하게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나는 정신연령이 조숙할 뿐이지 나도 삼십 대입니다. 여러분들. 심지어 삼십 대 후반도 아니고 굉장히 어린 나이예요. 근데 나는 그냥 정신연령이 높은 것뿐이야. 책을 많이 보고 사회 간접 경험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일, 이, 삼십 대 어린 친구들이 듣기에는 나보다 나이가 많은데도 나보다 정신연령이 어린 삼십 대, 사십 대, 오십 대 어린 친구들이 듣기에는 지금 이 이야기가 이상하게 들릴 수 있다는 거 나도 알아요. 어, 형, 그래도 인사선발은 공정하게 실력대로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우리도 저놈들이랑 같은 수준이 될 순 없지 않나요? 물론 이런 사람들 많다는 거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근데 현실 정치라는 게 그렇게 단순하고 깨끗하게만 돌아가는 게 아니라는 거죠. 우리 나이 어린 친구들도 다들 하다못해서 뭐 사극 드라마라든지 삼국지 같은 대하소설 같은 거 대충 다 봤잖아요. 권력의 암투라는 게 어떤 건지, 현실에서 어른들의 정치라는 게 어떤 건, 어떤 바닥인 건지 대충 다들 아시잖아요. 소설에서 여러분들이 봤던 그거랑 별 차이가 없다니까? 더 더럽고 더 음험하고 더 비정했으면 비정했죠.
그 싸움판에서 무능한 거짓 엘리트 샌님들이 시험 점수 획득하는 기술 말고는 길바닥 운동권 출신 좌빨들보다 머리가 나빠가지고 투쟁력이 없잖아요. 투쟁력이. 싸울 줄을 모르잖아. 국회에 보내놓으면. 왜냐? 그런 거는 품격, 격 떨어지거든. 자기들은 고귀한 전직 판검사니까. 길거리 나가가지고 장외투쟁하는 거는 보수단체, 우파 시민단체 아래 것들이 하는 거고, 고귀한 자기들은 가끔씩 거기에 나가가지고 한번 등 두들겨주면서 영광인 줄 알아라 말만 하면, 마이크 플레이만 한번 하면 지그 할 일 다 하는 거고. 제 걔들은 그게 문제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인간들한테 못 이기는 거예요. 결국 좌파 쪽 애들은 계속해서 보답을 받고 대가를 받고 끌어주고 당겨주며 그런 사람들이 승진을 하고 진급을 하고 윗대가리가 되고 사회의 주류로 성장을 하게 됩니다. 정치든 언론사 기자든 연예인이든 개그맨이든 방송국 피디든 결국 그 사람들이 좌파들은 살아남아가지고 하나같이 선배가 되고 윗사람이 되어가지고 살아남는다는 겁니다. 기관장으로 성장을 하는 거죠. 반면에 보수 우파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쥐뿔도 가지고 있는 게 없습니다. 계속해서 그냥 시골 초야에 묻혀있는 선비들만 가득한 거예요. 배쫄쫄 굶어가면서 죽어가는 와중에도 대쪽 같은 기계가 어떻네, 너는 진정한 우파가 아니네, 선비 정신이 어떻네, 이렇게 꿈먹는 소리들을 하고 있습니다. 단합이 안 될 수밖에 없죠. 끌어주는 것도 없고 받은 것도 없는데 누가 누구한테 아쉬운 소리를 하고 윗사람 대접해주면서 굽실거리겠습니까? 전부 다 더, 더럽고 억울하고 안 입고 와서라도 우파는 전부 다 지가 대장질하고 싶은 거지. 도움 받은 적이 없으니까. 신세 진 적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애초에 구심점 역할을 해야 되는 전통적인 우파 엘리트, 정권 교체의 최대 수혜자인 한국당 새끼들이 남의 일인 마냥 뒷짐지고 어흠 아래 것들 더 없느냐 이러고 있는데 무슨 단합이 되고 무슨 대규모 장외투쟁이 성공하겠냐는 겁니다. 우파 정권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 뛰어난 인재들 데리고 와도 청문회에서 사소한 과거사만 시시콜콜 개같이 털리고 나면 반대가 심해서 도저히 안 되겠다고 씹다 버리고 씹다 버리고 씹다 버렸습니다. 유능한 인재 어떤 사람 누가 이 나라를, 이 나라 우파를 위해서 개인 목숨까지 걸어가면서 일을 하고 싶겠냐고. 청문회 한번 나오면 장관 국가를 위해서 봉사하려고 청문회 한번 나왔다가 장관은 못해먹고 과거사만 다 까발려져가지고 개박살만 나는데 누가 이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고 싶어 하겠냐고. 그게 여러분들이 순진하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한 인간을 바라볼 때 어떤 배곡을 그렇게 원하면 안 된다니까. 우파는 그런 게 문제예요. 너무 약해 저쪽 애들에 비해서 사상이. 너무 순진하다니까. 나와 여러분들 같이 가진 것 없고 젊은 민간인들은 소신 있는 목소리를 내, 내기가 쉽죠. 그리고 잃을 거 없는 보수 우파 일반인 할배들도 목소리를 내기가 쉽습니다. 근데 가족 달려있고 잃을 거 많고 거기에 밥그릇이 달려있는 위치에 있는 사람들은 그게 쉽게 되겠습니까? 끌어주고 당겨주는 것도 없, 없지. 그리고 의리도 없어. 문제가 터지면 흙 묻을까봐 진저리 치면서 서로 꼬리 자르기 바빠. 어느 누가 한국당 새끼들을 위해서 일을 해주겠냐는 겁니다. 대한민국 우파가 뭉치지 못하는 건 전적으로 직업정치인이자 일 차 이해관계 당사자인 자유한국당이 너무나도 무능력하기 때문입니다.
좌파 애들 한번 보세요. 온갖 함량 미달인 애들도 국회 공천 받고 하다못해 김제동 같은 애들도 연봉 수억 원씩 대기업 사장급으로 받아가면서 단독 방송 코너 보상으로 받습니다. 반면에 우파를 위해서 목소리를 내주고 싸우던 분들 몇몇 분들은 얻은 게 뭐가 있습니까? 아니 여러분들 우파는요, 개인에게 희생을 강요하는 그게 잘못됐다는 겁니다. 개인의 사익과 국가의 국익을 동시에 추구하면 왜 안 된단 말입니까? 그래서 맨날 좌파한테 밀리는 거잖아요. 좌파 애들은 매번 그렇게 그럴싸한 정치 문구와 슬로건을 내걸면서도 뒤에서는 돈과 자금의 돈과 자금 그리고 밥줄의 중요성을 누구보다도 잘 알아가지고 민노총 강력투쟁 지원해주고 하다못해 시민단체들 밥 벌어먹게 해주고 활동자금 지원하고 저런 식으로 스피커 역할 해주고 여론 선동하는 애들 팍팍 보상해주지 않습니까? 저쪽의 입김이 날이 가면 갈수록 세지고 시간이 갈수록 세력이 커질 수밖에 없다니까요. 찢어지게 가난한 시골 선비 정신만으로 사회 주류 세력으로 급부상한 저들을 어떻게 당해낼 거냐는 겁니다. 그러니까 맨날 쪽수에서 밀리는 거예요. 국회의원 그 윗대가리들 말고는 한국당은 사람이 없으니까 국회의원 그 백십 명, 백이십 명 말고는 아무것도 없잖아요. 쟤들은 근데 거기에 밥그릇이 걸린 이해관계 당사자들이 수천 명, 수만 명이니까 매번 그렇게 세력이 잘 나오고 입김이 커진다는 겁니다. 사회 각처를 다 장악했으니까 좌파들이 서로 끌어주고 당겨주니까요. 언론, 문화, 정치, 예술, 뭐 경제 어느 분야든지 다 그러니까. 저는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좀 그런 부분들이 안타깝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 지금 무릎 꿇고 있는 이 사람들 누군지 아시죠? 자유한국당 사람들입니다. 자유한국당 사람들. 내가 이 사람들을 오랫동안 지지를 해줬지만, 제 젊은 평생 동안 오랫동안 이 양반들을 지지를 해줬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솔직히 이 사람들을 보면 정말 얼굴에 침을 뱉어주고 싶은 게, 여러분들 이 양반들은요, 우파 쪽 인간들은 타인의 봉사를 당연시하고 희생을 강요하던 그런 문화가 있었습니다. 그런 거는 대한민국 기존 우파 정권과 우파 엘리트들이 정말로 잘못한 거예요. 남들이 도와주는 건 고마운 겁니다. 당연한 도움이란 건 없는 거예요. 국민들이 지-, 우파를 지지해주는 건 고마운 거야. 우파 정권이 정권을 재창출하고 제일 잘 나갈, 잘 나갈 때 이익을 보는 나, 이익을 보는 놈들이 누굽니까? 바로 여기 무릎 꿇고 앉아있는 이 인간들이에요. 나보다 나이 많은 이 개새끼들이고. 지그가 정권을 바꾸면 최대 수혜자인데 왜 남의 일처럼 자꾸 뒷짐지고 있냐고. 여러분들 개인한테, 개인한테 희생을 강요하면 안 됩니다. 남의 봉사를 당연시하면 안 돼요. 큰 틀에서 봤을 때 방향성과 사상이 일치하고 국가를 위한 일을 수행할 능력과 각오가 되어 있으면 적당히 그 사람들을 좀 믿어주고 끌어주고 당겨주고 밀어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대한민국 우파는 그동안 그걸 못했어요. 누군가가 좀 젊은 인재들이 열성적으로 목소리를 내도 봉사하는 거 당연하다고. 네가 뭐 어디 구의원 시의원이라도 한자리 하고 싶으면 계속 똥꼬 좀 빨아봐라 이러면서 씹다가 버리고 씹다가 버리고 밑에 사람들끼리 충성 경쟁시키고 그러다 씹다 버리고 씹다 버리고 맨날 이 인간들이 해오던 짓거리가 그거 아닙니까? 아주 나쁜 놈들이라니까. 좌파 애들이 정말 얄미워도 요즘같이 저 사람들은 악착같이 챙겨주고 대가를 주고 보호해주는 거 한번 보세요. 좌좀 애들. 옛날에는 좌파가 분열로 망한다고 했는데 요새는 그거 다 옛말이고 오히려 우파 보고 하는 소리가 됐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시골 선비의 정신머리로는요, 현실 정치꾼들을 절대로 못 이깁니다. 문재인 정부의 인사선발은 물론 잘못된 것들 투성이입니다. 물론 잘못됐죠, 인사선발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편으로는 부러운 게 뭐냐면 저 사람들이 나라를 망치기 위해서 자기 소신껏 쓰고 싶은 사람은 마음대로 쓰고 강력하게 끌어다주고 지켜다주는, 지켜주는 저 모습들. 반대의 목소리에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자기를 바라봐주는 자기 지지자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미친 듯이 앞으로 풀악셀 밟고 밀어붙이는 그 불도저 같은 태도와 멘탈은 우리 우파 시민들이 볼 때 너무나도 부럽다는 거예요. 좌파의 윗대가리들은 윗대가리다운 카리스마와 소신이 있어. 근데 우파는 전부 다 내시 새끼들 뿐이야. 우파는 전부 다 내시 새끼들 뿐이야. 그 태도와 멘탈은 자한당의 웰빙 우파 인간들이 본받을 부분이 있다는 겁니다.